진실하고 굳세게 살아가는 것. 슬픔이 있으면 기쁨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슬픔이 있다. 그러므로 기쁨과 슬픔을 가다듬어서 선도 없고 악도 없어야 비로소 집착을 떠나게 된다. 지난날의 그림자를 추억하고 그리워한다면 꺾어진 갈대와 같이 말라서 초췌해질 것이다. 그러나 지난날을 반성하고 현재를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몸도 마음도 건전해질 것이다. 지나간 과거에도 매달리지 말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기다리지도 말라. 오직 현재의 한 생각만을 굳게 지켜라. 그리하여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진실하고 굳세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최선의 길이다.